안녕하세요, 홍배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그 동, 리동그님과 교환, 아니, 교환 후기를 찍어볼 거고요. 이렇게 보내요. 이진이님, 그리고 리동, 리동그. 여기 우편왔다라고 돼 있고요. 저희는 디아이와이 교환이고요. 안전배송 부탁드려라고 돼 있고, 구월 삼십일에 보내주셨고, 오백, 저를 위해서 오백십이 번을 진입해주셨고요. 바다 매니저님 있고요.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있었고요. 일단은 덤과 손편지부터 볼게요. 니꺼 왔죠? 라고 돼있고, 여기는 손편지, 공개 오케이, 혼자 봐도 오케이, 공개를 하도록 할게요. 저는. 아이고, 찢었다. 일단 이거는 교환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친하게 지내요. 교환도 자주 해요. 디아이와이 교환 너무 좋네요. 잘 만드시네요. I love you 라고 돼있고요. 덤인데 덤 같지 않은? 덤인데 덤, 아니 덤 같은 덤. 우와, 헐. 오늘, 아, 저 진짜 디아이와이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지금 견출지가 아예 하나도 없어요. 진짜 아예 없어서 지금 이렇게 지퍼백 두 개를 보내주셨고, 또 이 스티커, 그리고 이 서클판, 어떡해요, 안돼. 아까워. 버리면. 네, 이렇게 서클판도 주셨고요. 이거를 서클판 잘 사용했고 거고, 이건 토핑 소량이고요. 이 견출지로 제가 디아이와이 만들게요. 이렇게 한 장. 아, 이렇게 했는데 어떻게 이 분 정도가 되지? 네, 일단 이거는 우편왔다라고 이렇게 됐고요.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 네, 일단 이거는 과일 케이크 디아이와이입니다. 여기에 체크리스트 빵용 점토와 각종 토핑, 과일판, 토핑 붙일 면봉, 우드락부 마감용, 토핑 빵에 붙일 때 사용이라고 이렇게 돼 있고요. 이거는 제가 영상 올릴 수 있으면 올릴게요. 그리고 이거는 초코파이 만들기 디아이와이입니다. 여기에는 체크리스트, 만들판, 마시멜로용, 그리고 초코시럽 황토색, 점토 황소색, 아, 황소색, 면봉, 초코시럽, 바르는용, 완성 다 놓을 수제 그릇입니다. 이렇게 그림까지도 있는데 다섯 개 교환하기로 했고, 이건 초코케이크 디아이와이입니다. 여기에는 전체 체크리스트에는 빵용 점토, 데코 토핑, 갈색 물감, 목공풀 이렇게 있었고요. 일단 이거는 과일 타르트 만들기 디아이와이입니다.
이렇게 타, 이렇게 체크리스트와 면봉, 우드락 본드 할 때, 그리고 판과 타르트판, 과일 토핑들, 마감용 우드락 본드라고 되어 있고요. 일단 이건 노릇노릇 계란 네 개 디아입니다. 파스텔 가루, 채색용 면봉, 판 흰자용 점토, 노릇노릇 노른자 토핑, 노른 흰자 노른자를 붙일 우드락 본드라고 되어 있습니다. 네, 이상으로 리동그님과 교환, 교환 후기였습니다. 안녕.